매니저의 필살기 만나보겠습니다. 대박일지 시간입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지난주 리뷰가 이제 PPT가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네.
보니까 지난주 일정들과 함께 어떻게 좀 예상한 것과 함께 우리가 잘 대비를 해왔는지 확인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 대박일지는 다음 주 일정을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는 건데 피할 수 있는 리스크는 좀 피하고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수익을 좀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입니다. 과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어떤 흐름 보였는지 한번 볼 텐데요. 자, 가장 먼저 이제 흥아해운을 지난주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맞아요.
가장 이슈가 됐었던 보호예수가 가장 많이 풀리는 종목 중에 하나였거든요.
물량이 정말 많았죠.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크게 좀 하락하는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 인카금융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무상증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역시나 신주가 상장되는 날은 변동성을 좀 대비해야 된다. 그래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좀 미리 회피하는 전략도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역시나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영창케미칼과 HPSP 같은 경우는 뭐 회사에 대한 기대감은 좀 있었어요.
음,
하지만 신규 상장될 때는 최근에 확률적으로 보면요. 시초가가 좀 높게 형성이 되고 그리고 나서 장대 음봉 나오면서 첫날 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시초가에 좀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하거나 수익을 좀 확보하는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동일합니다.
음,
그래서 신규 상장되는 종목들 너무 뭐 따상에 따따상에 이렇게 해서 큰 수익을 너무 노리시지 마시고요. 일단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챙기셔야 그래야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왔을 때도 어느 정도 방어를 할 수 있다라고요.
네,
그래서 역시나 이 두 종목도요. 첫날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JYP 있지가 오늘 이제 컴백을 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종목을 JYP를 제가 어제 지난주에 소개를 해드렸었죠. 물론 구해줘 다음 주에도 소개해드리고 대박일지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 역시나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상승하는 흐름 보였으니까요. 이렇게 대박일지에 있는 일정들을 이런 식으로 좀 활용하시면서 리스크는 좀 피하시고 그리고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은 한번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음, 네. 리스크가 될 법한 것들은 거의 이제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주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이번 주 일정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전반적으로 공모청약에 관한 이슈가 상당히 많았더라고요.
네, 이번 주 공모청약의 주거든요. <laughs> 다음 주가.
네, 그래서 오랜만에 사실 오늘 HPSP도 따상을 성공을 했잖아요.
네.
모처럼 오랜만에 성공을 했으니까 오랜만에 또 이제 이 용돈 벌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은데 또 일정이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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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월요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일단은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기쁨도 안겨줬지만 엄청난 또 손실을 안겨줬던 종목이죠.
네,
공구우먼이 또 이제 추가 상장을 합니다. 자, 무상증자 이슈로 급등이 나왔던 종목인데 이제 상승폭을 거의 다 반납을 했죠. 급락이 이번 주에도 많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일단은 주당 5주의 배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 갖고 있던 분들이 이제 5주가 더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주식수가 훨씬 더 늘어난다는 점. 기존에는 이제 주식수가 늘어난 만큼 주가가 다운돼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만큼 주식수가 더 들어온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역시나 이 추가 상장이 되는 날, 신주가 들어오는 날 급등이 나오는 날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사실 어디로 갈지 튈지 모르겠습니다.
알 수가 없죠, 사실.
사실 지금.
네.
그래서 당일날 수급 보면서 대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간다 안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주식에서 가장 위험한 게 애매한 거예요, 사실.
애매한 거. 갈지 안 갈지 뭔가 재료도 없고 약간 뭔가 헷갈려요. 그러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왜? 손실은 피해야 되니까요. 혹시를 모델을.
그렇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신주가 들어오는 날은 급하게 좀 들어가지 마시고요. 만약에 들어오는 날 나는 대응을 좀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 기존의 주주들 같은 경우는 빨리 좀 빼시는 전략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보유자 영역에서는 빼자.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역시나 공모 청약이 들어갑니다. 성일하이텍이 들어갔는데 18일과 19일 공모 청약이 이틀에 걸쳐서 진행이 되죠, 보통. 그래서 2차전지 리사이클링 전문 기업이에요. 그래서 재활용을 하는 기업인데 최근에 이제 배터리 이제 재활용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뭐 제가 소개드렸던 뭐 코스모화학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잘 움직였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관심도 높고 이 섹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말은 성장성에 대해서 굉장히 가능성이 높은 섹터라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 마찬가지로 성일하이텍도 국내에 어떻게 보면 일괄 처리가 되는 대표적인 선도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상장한 이후에도 좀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품별로는 역시나 우리가 흔히 지금 부가가치가 높은 비싼 광물들이죠. 뭐 코발트라든지 니켈, 리튬 이런 것들을 이제 채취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다, 추출하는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관 수요 예측이요. 2269.7대 1이 나왔습니다.
오.
지금 청약 관련된 종목들 중에 최고의 경쟁률을 기록했어요. 그만큼 기관에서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기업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최대 주주가 2명이 있습니다. 합산을 했을 경우에 지분이 약 33%인데 그래도 굉장히 오랫동안 묶어놨어요. 보호예수가. 그래서 한 2년 6개월 동안 묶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 주주 같은 경우도 어떤 안정적인 시장의 어떤 상장을 좀 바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회사의 어떤 시세 차익보다는 성장에 대해서 관심을 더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미뤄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일하이텍 좀 좋게 보시고 한번 공모청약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한번 청약 종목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오.
그중에 좀 우선순위를 두고 한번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오, 역대 최고 경쟁률이다 보니까 공모가 더블 정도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할 수는 있겠죠.
받기만 한다면.
네, 그렇죠.
네.
거기가 또 있어요. 이제 삼성물산이 이 회사의 지분을 또 갖고 있어요. 근데 역시나 삼성물산도 1년 의무보유를 했습니다.
예.
얘도. 왜냐면은 그만큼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게 아니라 이 회사의 성장성에 베팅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삼성물산이 지분을 갖고 있는데 묶어놨다.
네.
물량을. 그것도 상당히 좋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KB증권과 대신증권 그리고 삼성증권에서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 역시나 실적도 계속 흑자 전환하는 기업이니까요.
네.
실적 안정성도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HPSP가 오랜만에 따상을 기록했기 때문에 공모청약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 좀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월요일 일정 공구우먼의 추가 상장과 이 성일하이텍의 이 신규 이 공모청약 날이 있다는 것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화요일로 가볼까요? 화요일도 공모청약이 있군요.
네, ICH에 이제 공모 청약이 있는데 제가 지금 조금 전에 성일하이텍 보여드릴 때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보여드렸잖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랑 똑같은 거예요. 청약은 또 큰 물량이 안 들어온다고. 왜냐면 베팅한 자금만큼 주식수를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어차피 거의 뭐 한 주 받죠.
예, 비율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네, 한 주 뭐 10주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공부를 좀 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반으로 하면요.
그런데 똑같이 여러분들이 실적도 봐야 되고요. 이 회사의 어떤 묶여있는 보호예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얼마나 묶여있는지, 이런 것들은 언제 풀리는지, 뭐 이런 것들 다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끌고 갈 수 있을지 고려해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두 번째 종목도 한번 자세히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ICH도 역시나 19일과 20일 날, 화요일과 수요일 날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친환경 유연 소재 기반의 첨단 회로 소자 전문 기술 기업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IT 기기에 들어가는 점착 테이프라든지 또는 전자파 차폐용 가스켓, 그리고 필름형 박막, 안테나 같은 것들을 개발하는 회사고요. 그리고 2021년도 매출액이 384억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59% 정도 전년 대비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그리고 2021년도 영업이익도 한 94억 원을 달성하면서 기존 대비했을 때 한 113%. 그러니까 꾸준하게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굉장히 알짜배기 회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최근에 이제 발표했던 실적이겠죠. 올해 1분기 실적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나오면서 최근까지도 실적의 어떤 재무 안정성이 확보되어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표 지분이 좀 많아요. 한 48.92% 정도가 되는데 36개월이나 묶어놨습니다. 3년 동안 묶어놨기 때문에 이 대량의 매물은 일단 3년 동안은 풀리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성증권 한 군데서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ICH 공모청약이고 이날은 또 화요일에만 두 개의 종목이 또 포함이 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에이프릴 바이오도 이제 공모청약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네.
역시나 19일, 20일 이렇게 화수 이렇게 일정이 되어 있고요. 말 그대로 바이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신약 후보 물질을 연구 개발해서 기술 수출하는 기업이다.
그렇죠.
뭐 글로벌 기업들에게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일단 적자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일단은 뭐 바이오 기업들, 특히나 기술 수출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적자인 경우가 많고요. R&D에 그만큼 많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재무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술력이 있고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면 주가는 또 움직이기 마련이기 때문에 조금은 실적과는 다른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최근에 단기적으로 적자 흐름이 조금 감소되고 있다는 부분들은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역시나 최대 주주가 한 20.5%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3년 정도 역시나 보호예수가 묶여있는 물량이니까 이 정도의 최대 주주 물량은 당분간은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대주주 중에 유한양행이 있어요. 제약회사죠. 대표적인 9% 정도가 있는데 역시나 2년 정도 묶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NH투자증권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쯤에 이제 현금 보유하시려고 하는 움직임이 좀 많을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공모청약이 하나 더 남아 있어가지고 이거 여쭤본 다음에 시장 이야기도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수산인더스트리도 수요일에 바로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수산 인더스트리도 자, 20일과 21일 날 네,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내용을 빨리빨리 말씀드릴게요.
네.
자, 이제 발전 설비 건설부터 시작해서 운전, 그다음에 정비까지 전반적인 종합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9년도 매출액이 2,614억이었는데 2021년도 작년 매출액이 2,900억 원, 뭐 300억 원 정도 이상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실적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자, 영업이익이 또 2019년도 대비했을 때 작년 2021년도에 약 45%나 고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고요.
네.
2021년도 영업이익률은 최근 5년 동안의 어떤 영업이익률을 봤을 때 최고치를 달성했어요. 17.4%인데 사실 10%만 나와도 잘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17.4%면 상당한 영업이익을 달성하고 있는 그런 대표적인 기업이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적 성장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지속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최대주주와 특수관계인들의 지분을 제가 살펴봤더니 한 60% 정도 꽤 많습니다. 그런데 6개월 보유예수요. 그래서 상장한 이후에 접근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상장하고 난 좀 더 오래 갖고 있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꼭 6개월 뒤에 풀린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때 갑자기 뭐 물량 풀려서 주가가 빠졌는데 이유도 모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장한 이후에 보호예수 물량들이 뭐 15일 있다 풀리는 경우도 있고요.
네.
한 달 뒤에 풀리는 경우도 있고요. 3개월, 6개월, 1년 풀리는 기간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수하기 전부터 이런 것들, 물량 풀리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항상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산 인더스트리는 삼성증권과 미래에셋증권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자, 이렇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3일 동안 4개의 종목이 이렇게 IPO 관련해서 공모청약이 들어가는데, 자, 이제 성일하이텍이 이제 거의 5만 원 공모가 나왔고, ICH 같은 경우 최대 44,000원, 에이프릴바이오 23,000원, 수산인더스트리가 43,100원 상당히 나오는데, 이 정도 몰려 있으면 시장이 현금 유입이 많이 돼가지고 시장이 그래도 좀 수급이 막히는 현상이 나오진 않을까 우려는 좀 되는데, 네.
네. 네. 네. 네. 분산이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근데 사실 지금 최근까지 상장을 앞두고 있었던 회사들이 철회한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시장 상황도 굉장히 안 좋았고 사실 상장에 대한 불안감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한동안 쉬었잖아요.
아, 그랬죠.
작년에 그렇게 많다가 최근에 쉬었는데 지금 아마 청약 기대하고 있는 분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청약을 좀 작년에 좀 재미 보셨던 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안정적인 투자를 조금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충분히 이 종목 정도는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Top pick 하나 말씀해 주시죠.
Top pick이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일하이텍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성일하이텍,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미 제가 아까 실적을 말씀드렸지만요. 일단 실적 좋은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 특히나 다음 주에 나오는 기업들이 상당히 저는 좋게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목요일 일정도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루닛 신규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상장이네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요. 딥러닝 기반의 이제 의료, 인공지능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실적이 계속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상장한 이후에 이제 접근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앞으로도 좀 봐야 되는 그런 상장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일단은 뭐 기관 경쟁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일단은 역시나 첫날 또 차익 매물이 또 빠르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음.
최근에 저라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첫날 시초가에 절반 정도는 던지는 게 최근에 맞지 않나.
아,
물론 종목별로 어마어마하게 또 인기가 많은 종목들은 뭐 따상을 갈 수도 있겠지만요.
그쵸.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 최근에 특히나 확률적으로 상장한 이후에 시초가가 고점이 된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일단 추가적인 하락, 그걸로 인해서 손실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일단 반절 정도는 일단 파시는 것, 아니면 최소한 분할 매수로 일정 부분들은 매도를 하시는 게 좋겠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쵸. 음.
자, 성일하이텍이 이번 주, 다음 주에 청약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 이제 주식수 받은 거 제외하고 나머지 자금은 일단 요날 21일 날 목요일 날 환불이 되니까요.
음.
뭐 그것도 자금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성일 하이텍의 환불이 나오고 금요일도 이제 또 환불되는 날이죠.
네. 네, 환불의 날입니다. 자, 에이프릴바이오와 <laughs> ICH가 이제 청약하고 남은 자금이 이제 환불되는 날이니까요.
네.
요거 이제 청약 참여하시는 분들은 요 날이 이제 환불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금요일 날 또 하나 일정이 있는데, 자, 큐라클 보호예수가 해제가 됩니다.
음.
자, 12.5% 상당히 좀 많은 편이죠. 자, 플랫폼 기반의 형광치료제 연구개발 기업인데 변동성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그렇게 주가가 좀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은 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또 보호예수가 있는데, 자, TSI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42.95% 이제 큰 물량이 좀 풀립니다.
음.
2차전지 믹싱 장비 선도 기업이고 LG라든지 글로벌 기업들로부터 엄청나게 수주를 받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수주잔고가 가장 많은 또 가장 크게 성장하고 있는 대표 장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중장기로 너무나게 좋게 보고 있는 기업인데 일단 보호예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이게 2020년도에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상장했던 기업이거든요. 7월 달에.
네.
그때 이제 최대 주주가 2년 동안 물량을 묶어놨었어요. 이제 그게 2년 뒤에 7월 달에 풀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도 최대 주주가 사실 어떤 회사의 성장을 굉장히 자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물량을 좀 묶어놨던 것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급등이 한번 올해 나온 다음에 어느 정도 눌림이 많이 나왔습니다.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충분히 저평가 매력도 있는 저가권에서 지금 있는 상황이라 제가 만약에 최대 주주라면 지금 팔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아, 그쵸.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부분에 대해 불안하신 분들은 일단 뺐다가 뭐 들어가면 되시는 거고요.
예.
오히려 이게 보호예수가 끝나면 이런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왜냐면 워낙 또 대량의 보호예수 물량이기 때문에 이게 소화가 되면 오히려 저점에서 이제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종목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앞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정말 청약과 관련된 다음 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청약을 넣고 또 좀 환불받는 날까지 금요일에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음 주 청약과 관련해서 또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대박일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